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노인 보건복지 사업에 대한 그 주요 설명과 어떤 것이 변하고 있고, 특히 이제 노인이라고 했을 때 노인을 대상으로 한 정부의 보건복지에 어떤 사업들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이천이십 년 대비 변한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등급을 받으시면은 몸이 불편해지시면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쉽게 흔히 요양원을 가신다거나 재가센터에서 요양보호사 선생님의 돌봄을 받는다는 것, 또 복지용구를 산다는 것, 이런 것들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것을 위해서 노인 장기요양보험을 재원을 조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직장 다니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건강보험료를 내게 되시죠. 그러면 이 건강보험료 안에서 산정이 됐는데 예전보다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료액의 약 십일 점 오이 퍼센트가 바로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의 재원으로 충당되고 있고, 이 비중은 점점 고령인구의 증가에 따라서 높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노인장기요양보험에 신청하는 분 대비 실제로 그것에 인정을 받아서 수급 또는 이용하시는 분들의 비중은 그렇게 뭐 백 퍼센트가 아니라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이 정도의 갭이 있음에도 국가 차원에서는 노인장기요양보험에 대한 비중을 건강보험에서 산정해서 충당하고 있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용어를 좀 바꿨는데요. 원래는 이제 보험을 받는다 그래서 수급자라는 용어를 전체적으로 썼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요새 가-, 가장 관심이 되고 있는 주야간 보호센터, 다시 얘기하면 탕로소라고 하죠. 시니어들이 낮 시간 동안에 유치원처럼 그 시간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관들이 늘고 있고, 이곳을 이용하는 분들의 용어를 수급자가 아니라 이용자 이렇게 바꿨다는 부분이 우리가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키워드들 바뀐 것을 보면 정책의 방향을 볼 수 있는데, 경로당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경로당 뭐 실은 현실 세계에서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실제로 굉장히 소수의 어르신들이 활용하시는 어떠한 그런 부분이라고도 느껴지고요. 또 이제 연-, 나이도 실은 노인이 아니라 육십오 세가 노인의 기준인데 법적으로 그보다는 훨씬 높은 칠십 대, 팔십 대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아파트 입주자 대표를 하면서 이런 노-, 경로당에 대한 현실적인 문제라든지 또 이제 경로당을 중심으로 어떠한 노인의 일자리라든지 여가를 활성화하는 것들을 다방면으로 보고 듣고 경험하고 있는데요. 이, 이만큼 이제 사회에서 어느 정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런 경로당 활성화 프로그램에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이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지-, 기존에 하는 거는 정보와 어학, 인식 개선, 에너지 노인 상담, 생활안전 프로그램 발표 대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새로운 것이 하나 들어간 게 생애 말기 준비라는 교육이 들어간 겁니다. 요새 이제 웰다잉이라고 하죠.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또 이 죽음을 맞이하는 것, 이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실은 삶을 굉장히 잘 사는 준비가 되는데, 제 지인의 경우에도 이제 칠 학년 중반이 넘어가시면서 이분이 이제 사회 활동에 관심이 있다가 최근에는 이제 웰다잉에 대한, 죽음학에 대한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잘 살고 멋진 시니어들은 또 앞으로 살아갈 날보다는 살아갈 날보다는 살아온 날들이 훨씬 많게 되어 있다면서 이것을 정리하는 단계를 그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멋쟁이 시니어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전체 사회 제반으로 넓게 하겠다라는 관점에서 보는 것이 바로 생애 말기 준비 교육, 이것이 이제 들어갔다라는 것이 눈에 띄는 부분이고요. 또한 노인복지관, 이 복지관은 저는 굉장히 강추를 하는데 이곳에 가면은 점심 제공은 물론 너무나도 다양한 프로그램들, 그리고 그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아주 유익한 그런 곳이고, 노인복지관의 경쟁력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손색이 없다라는 것들이 이제 전문가들의 의견인데요. 그 실제로 사회사업, 사회복지사, 저도 이제 사회복지사 이 급인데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사회복지사들 중에서 이제 삼성 같은 대기업에 속하는 것이 바로 노인복지관이라고 할 수 있고, 그만큼 그 노인복지관에 있는 인력들이라든지 어떠한 시설 인프라라든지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체계화되어 있고, 또 그 안에서 제공하는 시니어들께 제공하는 프로그램도 질도 상당히 세분화되어 있고 고급화되어 있는 이런 것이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제가 강조하는 식사 같은 경우도 어떤 굉장히 공적인 기준에서 최대한의 영양과 영양사 선생님 계시죠. 그리고 거기서 주는 것들로 해서 만족도가 높은데, 이 노인복지회관이라고 했던 것도 이제 노인복지관 이렇게 용어를 바꾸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생애 말기 준비, 설계 교육 이런 것들이 추가되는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것은 이제 식사 부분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실제로 노인 시설이 많이 폐쇄가 되고 가지 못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독거노인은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요. 전체 인구의 벌써 삼십 퍼센트가 독거 인구인데 노인들은 그보다 조금 더 높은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이런 분들은 점차 그 비중이 높아질 겁니다. 그러면 삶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실은 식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노인복지관 이런 곳에서 많이 해소를 했었는데, 이것들을 못하게 된 것을 지원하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런 기능을 그 지자체 및 시설장은 노인 여가 복지 서비스 제공 방법 다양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특히 독거노인에 대해서 도시락 배달, 그리고 대체식 지원 등 취약계층 서비스를 유지한다. 이런 것들을 이제 신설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에 있어서 식사가 중요하고, 특히 영양사 선생님을 중심으로 또 굉장히 좋은 품질의 그 제공이 되는 인프라가 되는 기반, 시설 기반이 이런 복지관인데요. 여기서 코로나로 못 오게 됐을 때 취약노인에 대한 식사 지원을 연계하는 것, 이런 것들도 하나의 방향성으로 나아가고 있고, 보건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 예방을 하는데 이제 생활체육까지 하고 또 식사까지 같이 연결하면서 지역 공공자원의 거점으로 활용되는 것들이 테스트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얘기하냐면 시니어 삶에 있어서 그만큼 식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분들의 영양과 제공을 하는 이런 서비스들은 앞으로 더욱더 주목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전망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부분에서 변화가 있습니다. 즉 우울증 진단 및 투약 지원이 추가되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특화 서비스에서 고립, 우울, 자살 생각 등이 높은 노인을 대상으로 개별 맞춤형 사례 관리 및 상담 및 집단 활동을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것은 좀 문구를 수정한 부분도 있지만요. 나아가서 특화 서비스의 이러한 집단 활동 또 우울증 진단 투약 지원 같은 것을 실제로 요양보호사 선생님이나 현장에서 투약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그런 증가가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그 소외감, 우울증, 고독, 동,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화가 됐는데요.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약적인 처방이라든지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중요해졌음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노인 보건복지 사업의 수혜 기준 및 예산을 보는 것 또한 이 사업을 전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틀이 되겠습니다. 노인 보건복지 사업이라고 하면은 크게 네 가지가 들어갑니다. 물론 정부기관에는 보건복지부 외에도 뭐 문-, 문체부라든지 아니면 정보통신부라든지 여러 가지 노동부라든지 다른 부분에서도 시니어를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이 중첩되는 부분들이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또 현실 세계에서는 법적인 제도의 차이 이런 것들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노인들을 위한 핵심 사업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그것은 바로 보건복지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보건복지를 차지하는 보건복지부 사업의 중심의 카테고리가 뭐냐라고 하면 네 가지인데, 즉 건강을 보장하는 것, 또 소득을 보장하는 것, 주거 보장, 사회서비스 네 가지를 이해하는 게 필요하고요. 구체적으로 보면은 건강에 있어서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말씀드린 것, 그리고 이제 노인 복지시설, 의료가 이제 포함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노인 재가 노인 복지사업, 방문 요양 서비스라든지 주간 단기 보호 서비스, 방문 목욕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치매잖아요. 그래서 치매 안심센터를 운영하는 것, 또 치매에 대한 검진을 강화하는 것, 그리고 치매 치료를 관리하는 것, 지원 사업, 이렇게를 건강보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양보험, 그리고 시설, 그리고 이제 서, 노인장기 요양보험에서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들이고요. 치매 이런 것들을 주요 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보건복지 차원에서의 소득 보장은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입니다. 특히 잘 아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그 가장 큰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거 보장에 있어서는 주거복지시설, 그리고 사회서비스 제공에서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노인 여가복지로 아까 말씀드린 경로당 노인복지관이고요. 또 결식 우려 노인에 대한 무료 급식, 또 경로우대 제도인 뭐 철도 이런 것 이용했을 때 그 비용이 무료가 되는 이런 부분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본 것들을 다시 예산으로 그럼 어디에 집중돼 있냐를 보는 것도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크게 두 가지 차원에서 봐야 돼요. 양에 있어서 절대 어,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느냐라도 보고, 두 번째는 그 전년 대비 증감을 보면은 그 방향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집중이 되고 있냐라는 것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제 노인 친화 서비스 연구 개발 알앤디라는 게 굉장히 작은 금액이지만 사십억 정도 처음으로 이제 생겼고요. 그리고 전체 금액에서 큰 것들을 보시게 되면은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이런 보조금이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예, 십삼 조 정도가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은 전년 대비로 하면 좀 줄은 부분이에요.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노인 장기요양보험 사업에 있어서 십사 조 정도가 들어가는데요. 이것은 점차 인구가 고령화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비중이 무려 이십 점 육 퍼센트가 증가되는 이런 부분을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요양보험하고 일자리가 이제 가장 큰 축을 차지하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는 것 부분이 이제 약, 어, 삼, 삼 조 정도, 삼 점 칠 조 정도가 이렇게 투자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치매 관리 얘기하는 것이 약 일 점 팔 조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제 관심 있는 고령 친화 산업이라는 것을 보게 되면, 어, 굉장히 미미하죠. 거의 뭐 십칠억 정도가 되는데요. 그 십칠억 정도가, 아, 이천 년에 십칠억이고 이제 요번에 이십삼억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십삼억 가지고 보건복지부 사업에서 한다고 의아할 겁니다. 근데 그 증가율을 보면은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좀 높은 편입니다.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처한 현실이죠. 그래서 이러한 재원의 대부분이 그 보건, 그 일자리라든지 노인장기요양보험 이런 것들에 집중돼 있고요. 물론 이제 국민연금은 또 별도로 운영되는 거니까 예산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이런 큰 축을 빼고 나서는 나머지 부분에서는 실은 그렇게 정-, 중앙정부 차원에서도 쓸 돈이 별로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실버 산업이라는 것은 다분히 민간에서 민간 주도형으로 시니어 고객을 타겟으로 가거나 아니면 다른 부분, 문체부라든지 이런 곳에서 여력을 가지고 이 시니어를 대상으로 뭔가 지원하는 부분, 이렇게 뭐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 시설인 경우를 보면요. 아무래도 이제 커뮤니티 케어라는 것도 이런 맥락으로 보여지는데 그 금액이 약 육백칠십억 정도 됩니다. 그럼 굉장히 작은 건데 이 얘기는 뭐냐면 전년 대비 또 이제 한 삼 점 육 퍼센트 주는 건데 정부 입장에서도 자꾸 자원, 자원을 이러한 시설을 짓는데 투여하기에는 부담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방향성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어르신들이 살던 곳으로 갑니다. 근데 여기에는 시니어들의 수요 측면이 있죠. 시니어들도 살던 곳을 선호하는 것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그러면은 이 살던 곳을 지자체 중심으로 어떻게 시니어들이 살만한 동네, 커뮤니티를 만들 것이냐, 지역사회를 강화할 것이냐, 이런 쪽으로 이제 자원들이 투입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의 그 맥락에 맞춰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같은 것들이 이렇게 등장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네, 치매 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것, 뭐든지 정부 정책은 실질적으로 체계를 구축하는 데서 거의 뭐 끝난다라고도 볼 수 있을 수 있는데요. 그만큼 큰 사업인 거죠. 한 이조 정도를 들어서 어떠한 센터를 보건소 중심으로 만들고 그것을 연계하는 것들을 만드는 것들. 그리고 이제 저는 눈여겨보는 것은 노인 건강관리인데 의외로 굉장히 많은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방 차원에서 또 만성질환을 줄인다거나 아니면은 대형 병원에 몰리는 것을 방지한다거나 이런 활동들도 굉장히 치밀하게 아주 현장에서는 열심히 되고 있는데 금액을 보면 약 한 이백팔십억 정도 투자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또 응급의료기금이라는 것을 눈여겨보시면요. 이러한 이제 알림 서비스 같은 게 이전에 있었던 그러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새로운 것들의 방향성을 보셔야 되는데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음, 어떠한 식사 지원이라든지 외로움 방지라든지 이런 것들로 많이 진행되고 있구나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노인복지 보건복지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개요를 말씀드렸고요. 그 안에 들어가서 다음 시간부터는 실제로 노인 요양이라든지 이러한 구체적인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실제로 그 보건복지라고 했을 때 이러한 건강에 대한 보장들, 그리고 소득에 대한 것, 주거, 사회서비스 제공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개론으로 그 책자를 두껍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중에서 우리들이 현실적으로 이쪽 시니어 비즈니스 쪽에 관심이 있거나 시니어 라이프에 관심 있는 분들이 챙겨야 할 것들, 그리고 눈여겨봐야 할 것들을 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